안녕하세요. 정현승입니다. 오늘은 뉴턴의, 아, 아이작 뉴턴의 세 가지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첫 번째 법칙은 관성입니다. 두 번째 법칙은 가속도입니다. 세 번째 법칙은 세 번째 법칙이 뭐였더라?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은 어떤 거예요?
음, A가 B한테 B, B를 때리면 B, A가 때린 만큼 밀려나가는 거. 음. 첫 번째 만든 것은 고무줄로 차를 두 대, 한 대 만들고 그 다음에 그냥 돌아가는 차만 한 대 만들어서 고무줄로 그 동력을, 힘을 내서 그걸로 그 동력이 없, 힘이 없는 차를 밀어서 누가 더 멀리 나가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제일 힘들었던 거는 무게 맞추기입니다. 두 번째 만든 것은 프로펠러로 가는 자동차입니다. 저는 비행기 모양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제일 어려운 것은 없었습니다. 프로펠러가 이렇게 돌면, 이렇게 돌면 자동차는 이렇게 갑니다. 그게 작용과 반작용입니다. 여기에 작용과 반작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만든 것은 초음파 센서를 이용하여 탁구 가지, 가장 많이 모으는 로, 로봇입니다.
응? 여기서 이게 이렇게 돌아, 돌아서 탁구공이 앞에 있으면 얘가 돌면서 가서 탁구공을 잡아오는 것입니다.
여기는 어디에 작용과 반작용이 있어요?
여긴, 여긴 생각해봐요. 자동차는 앞으로 가지만 바퀴는 뒤로 굴러갑니다. 네?
응?
캠프 끝나면서 음, 브레인놀이가 이렇게 재밌는 곳이 아니었구나 이러고 만들기만 하는 곳이었구나 이렇게 생각 들기도 하고 뭐 그렇게 나쁘게는 생각 안 들었어요.